남성 생식기관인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 위치. 전립선비대증은 전립선의 크기가 증가하여 방광 하부로 소변이 나오는 길을 막아 요도를 통한 소변 흐름이 감소하거나 막히는 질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30대 이하 전립선비대증 젊은 환자 수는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며 평소보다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밤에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는 야간뇨, 찝찝한 잔뇨, 소변 줄기가 약해 배뇨할 때 힘을 주어야 하는 증상이 있다고 한다. 보통 나이가 들면서 중장년층 남성들에게 흔하게 발생, 남성 호르몬의 변화가 나타나 전립선이 자연스럽게 커진다고 한다. 소변 볼 때 이러한 증상을 느낀다면 즉시 비뇨기과 전문가의 상담받는 것을 추천한다. 전립선암은 전립선에 생긴 악성 종양으로 초기엔 무증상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전립선비대증은 통증이 드물고 전립선암은 진행 시 혈뇨혈정액증, 뼈 통증 등 전신 증상이 동반된다고 합니다. 의사분들의 공통적인 예방 방법으로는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을 줄이고 붉은 육류 섭취를 줄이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권장, 채소, 과일, 콩 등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이상 땀 흘리는 정도, 금연과 절주금주를 하면 좋지만 사회생활하는 분들은 적당량만 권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